네, 저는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MDB 4분의 4학기를 배우고 있는 박형종입니다. 저는 광주 한빛교회에 다녀왔습니다. 코로나 이후 첫 목회 실습이어서 너무나도 신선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코로나19 때문에 암흑기로 저는 한신대학교가 진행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번에 신앙수련회도 이후로 또한 목회 실습까지 사람들이 다양한 곳곳으로 가게 되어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또한 이후에도 있을 많은 행사들에 있어서 어떤 시발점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문했던 현장 목회 실습으로 인해서 조금 더 신선한 경험을 했고, 또 새로운 현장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목회 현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으로 광주 한빛교회에 가게 되어서 저희가 이제 수요 예배 특송을 먼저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우리 조원들이 함께 앞에 나가서 서로가 어디 교회에 있으면서 또한 어떤 목회를 지향하고 있는지, 또한 이 교회에 오게 된 감명 깊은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 있어서 사람들의 어떤 눈빛을 보았을 때 사랑이 너무나도 담겨 있는 걸 보게 되었고요. 특송을 이제 끝내고 나서 사람들의 이제 열렬한 박수 소리로 인해서 저희가 감동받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교회가 5.18 정신으로 세워진 교회이기도 하고, 또한 그 정신이 깊게 서려 있기 때문에 만나는 성도님들마다 사랑이 가슴속에 있으면서 또한 자유와 평등과 정의가 살아있음을 몸소 느낄 수 있는 교회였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광주 한빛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정체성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5.18 정신으로 인해서 생겨났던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한 그 정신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정과 또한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정신을 계속 계속 이어가서 이제 다음에 올 목회실습생들에게도 그 정신을 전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지금처럼 아름답고 행복한 교회의 모습을 계속해서 이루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광주 한빛교회 화이팅!